예, 장두식입니다. 일 년 중에 가장 아름다운 오월의 그 연휴, 젊은이들에게는 아주 그 설렘의 절기지만 우리 노인들에게는 서운함과 애로움의 그 시간입니다. 젊은이들이 빠져나간 그 복지시설은 그 식당의 그릇 소리 외에는 모든 기능이 정지가 된 듯 고요하기만 합니다. 나는 연휴가 시작되기 여러 날 그 전부터 직원들의 눈치를 살피며 전화번호를 또 알아냅니다. 간호사와 담당 복지사의 전화번호, 만약에 혹시나 무슨 일이라도 생기면은 즉시 연락할 수 있는 안전망을 준비해 놓고 싶어서지요. 그런데 어렵게 알아낸 그 번호들이 같은 대표 전화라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예, 누르기만 하면은 자동 응답기가 대표하는 그 대표 전화, 그럴 거면은 뭐 일일구만 알고 있어도 되는 것을 연휴에 하루 정도는 외출이나 방문으로 그럭저럭 또 지나갑니다. 그러나 그 뒤이은 이 일 또 삼 일 그 혹은 그 이상의 그 휴일은 아주 그 실, 심란한 분위기가 역력합니다. 그 티비에 비친 공항의 그 인산인해 장면을 보고 배신감과 울분을 토하는 노인들도 있지만 그런 반응은 모두 무의미한 일가성의 연중 행사일 뿐입니다. 나는 정원으로 나가봅니다. 빛나는 오월의 햇살을 받으며 꽃들은 흐드러지게 피어 있고 나무들도 바람에 흔들리고 거리에서도 또 경적 소리도 또 들려옵니다. 연휴 때처럼. 그런데 아무도 없는 그 시설에 연휴 속에 잠긴 그 정원은 마치 사막처럼 막막하고 조용합니다. 다시 건물 안으로 들어오니 대낮에도 복도에 전등이란 전등은 다 켜져 있고 카운터에는 당직자가 휴대폰에 콜을 받고 있습니다. 오월 연휴의 그 적막감에 등골이 서늘해져 다시 방으로 또 들어옵니다. 정원의 햇살에 그 폐까지, 폐 속까지 또 피폭이 된 나는 전기장판을 켜고 우한을 또 앓았습니다. 열감 속에 명상인지 졸음인지 그 생각에 무중력 상태에서 지난날의 오월들이 물밀듯이 떠올랐다 사라집니다. 느리게, 아주 느리게. 며칠 만에 다시 정원을 찾았을 때에는 꽃들은 한두 번의 비바람 속에 완전히 지고 나무들은 녹음이 뒤져져 있습니다. 오월은 이제 끝!